울산 시내버스 노사가 파업을 앞둔 마지막 조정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장이 팽팽해 파업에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울산 중부경찰서 유치장에 입감된 40대 마약사범이 칫솔을 삼켜 자해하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유치장 관리에 구멍이 뚫렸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기존 학교를 통폐합해야 학교를 신설할 수 있는 교육부의 학교총량제 때문에 울산시 교육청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학생 수가 크게 늘어나는 울주군과 북구가 문제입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조선업 불황을 겪는 동구를 찾아 산업위기 극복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에서도 시내버스 파업 여부를 결정지을 조정회의가 진행 중입니다. 오후 2시에 시작된 회의는 이 시간까지 계속되고 있는데 양측의 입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어 타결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정민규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5개 시내버스 회사 노사 대표가 마주 앉았습니다. 울산지방노동위원회에서 열린 마지막 노동쟁의 조정회의 자리입니다. 노조는 지난 8일 파업 찬반 투표를 거쳐 전체 조합원 대비 87.7% 찬성으로 파업을 가결한 상태입니다. 핵심 쟁점은 주 52시간제 도입에 따른 임금 보전 여부입니다. 노조는 주 52시간제 시행에 따라 삭감될 임금을 고려해 12.15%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사고 수당 4만 5천 원 인상과 정년 만 65세 연장 등 15가지의 요구안을 제시했습니다.
현재도 저희들이 급여 자체가 굉장히 어려움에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또 한 40만 원 이상 줄어든다면은 가계 생계는.
사측은 경영난을 이유로 노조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전체를 보면 한 89억 정도가 연간에 필요한데 저희로서는 도대체 그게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범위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저희로서도 이야기하기가 상당히 곤란하고.
조정회의는 이 시각까지 계속되고 있지만 양측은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까지 결렬되면 지난 2001년 이후 18년 만에 시내버스가 파업에 돌입하게 됩니다. 파업을 예고한 곳은 울산의 7개 시내버스 회사 중 5곳으로 749대 중 66%에 달하는 499대가 멈춰섭니다. 울산은 7개 특광역시 중 유일하게 버스 준공영제를 하고 있지 않은 데다 지하철도 없어 파업의 여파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울산시는 파업에 대비한 비상수송 대책으로 36개 노선에 전세버스 등 70대의 버스를 투입할 예정이지만 파업에 참여한 버스 대수의 14%에 불과해 운행 차질은 불가피합니다. 울산시는 출퇴근 시 카풀이나 자전거를 이용하고 가까운 목적지는 걸어 다닐 것 등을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
경찰서 유치장에 입감된 40대 마약사범이 칫솔을 고의로 삼켜 자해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의 유치인 관리에 구멍이 뚫렸다는 지적입니다. 남미경 기자입니다.
구급대원들이 수갑을 찬 환자를 데리고 병원 응급실로 들어옵니다. 환자는 경찰서 유치장에서 칫솔을 삼켜 자해를 시도한 45살 A씨. 어제 오후 5시 30분쯤 울산 중부경찰서 유치장 방 안에서 저녁 식사 후 지급된 16cm 길이의 칫솔을 삼켰습니다. 그런 후 A씨는 보호 관찰을 하던 경찰관을 불러 심경이 괴로워 칫솔을 삼켰다고 자백했고 곧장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A씨가 자해한 지 15분이 지나도록 경찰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이 시간 동안 경찰은 어떠한 낌새도 알아차리지 못해 관리가 허술했던 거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경찰서 유치장에는 모두 16명이 입감돼 있었고 4명의 경찰관이 이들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양치를 하고 한꺼번에 또 이렇게 수거를 하다 보니까 보통 한 3, 40분은 걸린다고 봐야죠.
치료를 마친 A씨는 자해 소동을 벌인 지 5시간 만에 다시 유치장에 입감됐습니다. 2017년에는 같은 유치장에서 50대 남성이 자해를 해 숨졌고 2014년 강원도 속초경찰서 유치장에서도 수감 중이던 40대 남성이 볼펜 스프링 20개를 삼키는 등 유치장 내 자해 소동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남경입니다.
기존의 소규모 학교를 통폐합해야 학교를 신설할 수 있는 교육부의 학교총량제 때문에 울산시 교육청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학생 수가 크게 늘어나는 울주군과 북구가 문제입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 천상리 일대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고 대입 농어촌 특별 전형의 혜택도 있어서 최근 이 지역 고등학교로 학생들이 몰리면서 학급당 학생 수가 30명을 넘는 등 과대 과밀학급 현상이 심각합니다. 학교를 신설하면 간단히 해결되는 문제지만 교육부가 지난 2015년부터 기존 소규모 학교를 통폐합해야 학교 신설을 허가하는 학교 총량제를 도입해 해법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궁여지책으로 울산시 교육청이 범서읍 일부 학생들을 언양고로 배정하는 방안을 검토했지만 학부모들의 반발로 없던 일이 됐습니다.
뭐 저희들이 장기적인 대책, 그다음 단기적인 대책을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만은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언양고등학교에는 강제 배정은 하지 않을 계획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북구에 건립되고 있는 강동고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당초 인근 효정고 폐지를 조건으로 학교 신설을 허가받고 국비도 지원받았지만 효정고 인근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학부모 동창회 등에서 반발하자 효정고 폐교 방침을 철회했습니다. 최근에는 노옥희 교육감이 유은혜 교육부총리 등을 만나 학교총량제 원칙의 완화를 요청했지만 교육부의 입장은 요지부동입니다. 이 때문에 강동고를 비롯해 호계중과 제2 송정중 등 북구에 신설되는 3개 학교에 지원됐던 국비 300억 원을 반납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교육부의 학교총량제 원칙에도 불구하고 재정 여건만 넉넉하다면 시교육청이 독자적으로 학교를 신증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교육복지 확대 등으로 재정 여건이 빠듯해서 시교육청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된 동구를 찾아 위기 극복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송재호 균형발전위원장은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역의 여론을 들은 뒤 산업위기 극복에 힘을 모을 방법을 모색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앞서 동구는 오는 2021년 5월까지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제정됐습니다. 울산시와 유니스트가 울산 만명 게놈 프로젝트 3차 년도 참여자로 시민 800명을 모집합니다. 참여 자격은 우리나라의 주소지를 둔 만 19세 이상 국민이며 다음 달 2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연구사업에 참가한 주민에게는 희망자에게 게놈 분석 연구 리포트가 제공됩니다. 이 리포트에는 일반 질환과 암에 대한 발병 우려, 신체적 특징을 예측할 수 있는 유전자 지표 분석 결과 등이 포함됩니다. 울산시는 성희롱 의혹을 받고 있는 시청 소속 고위공무원 A씨를 직위 해제했습니다. 울산시 성희롱 성폭력 고충심의위원회는 A씨의 성희롱 의혹과 관련한 사실관계를 일부 확인하고 A씨에 대한 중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울산시청의 3급 부이사관인 A씨는 2년 전 여직원을 성희롱한 의혹을 받고 있으며 여성가족부는 지난 2월부터 A씨에 대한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어제 저녁 8시 40분쯤 북구 농소 1파출소 앞 노상에서 멧돼지 퇴치 활동을 마친 엽사 70살 A씨가 동료 엽사 62살 B씨의 엽총에서 발사된 총알에 팔을 다쳤습니다. A씨는 총알이 팔에 스쳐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 모두 수렵 면허를 갖고 있으며 북구 가대동 감자밭에서 멧돼지 퇴치 활동을 벌인 뒤 엽총을 파출소에 반납하려다 사고가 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경찰은 미처 빠지지 않은 총알이 외부 충격으로 오발된 것 같다는 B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오늘 낮 12시 50분쯤 울산고속도로 울산 방향 언양 분기점에서 1톤 화물차와 고속버스 등 차량 3대가 잇따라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화물차 운전자 38살 박모 씨 등 2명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도로에 떨어진 쇼파를 피하기 위해 멈춘 앞차량 2대를 뒤따르던 화물차가 들이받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제38회 스승의 날을 앞두고 울산 지역 교원 227명에게 포장과 표창을 각각 전수했습니다. 이번 전수식에는 우원태 고원초등학교 교사 등 2명이 근정 포장을, 강명화 울산 서여중 교장 등 2명이 대통령 표창을, 박윤아 화봉고 교장 등 2명이 국무총리 표창을 각각 받았습니다. KBS 9시 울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